알 삼십육 에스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과 리눅스 운영체제를 탑재해 다양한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육십사 기가바이트 용량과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을 지원하며 만 오천 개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 오랜 시간 다양한 장르의 어드벤처 게임을 즐기기에 충분합니다. 타입 씨 포트를 통해 손쉬운 충전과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내구성은 일부 사용자 의견에 따라 개선이 필요하지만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간편한 조작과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나 레트로 게임의 재미를 경험할 수 있는 휴대용 게임 플레이어입니다. 이 여성 나이트롱 부츠는 겨울철 따뜻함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모피 안감으로 하루 종일 편안함을 유지하며 스퀘어 힐과 플랫폼 디자인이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무릎 높이의 길이감으로 겨울철 보호뿐 아니라 다리 라인을 아름답게 강조해주어 다양한 코디에 잘 어울립니다. 실제 사이즈에 맞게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고급 피유 소재와 고착 상부로 내구성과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부드러운 극세사 안대기와 고무 밑창이 뛰어난 보행감을 선사하며 집 클로저로 쉽게 신고 벗을 수 있습니다. 리뷰어들도 사진 그대로 멋진 디자인과 만족스러운 품질을 극찬하며 겨울 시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십구역 겨울 유에스비 발열 조끼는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스마트 온열 조끼입니다. 충전식 열선 내장으로 빠르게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브이넥 디자인과 가벼운 니트 소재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물세탁이 가능해 관리가 편리하고 지퍼 클로저로 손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야외 활동이나 출퇴근, 낚시, 오토바이 운전 시에도 따뜻함을 유지하며 다양한 스타일과 캐주얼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표준 규격으로 제작되어 편안하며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보여 많은 소비자들이 적극 추천합니다. 이유피 보안 솔로 투케이 실내캠은 삼 단계 확대 기능과 삼백육십 도 팬 회전을 지원해 실내 모든 공간을 꼼꼼히 감시할 수 있습니다. 움직임 감지와 피사체 트래킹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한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양방향 오디오를 통해 실시간 소통도 할 수 있습니다. 선명한 삼 메가픽셀 씨엠오에스 센서와 일 엘유엑스 저조도 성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앱과 연동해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으며 알렉사와 구글 음성 어시스턴트와도 호환되어 편리한 스마트홈 구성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보안 기능과 직관적인 사용성을 갖춘 실내용 와이파이 캠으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아이알아이엔 아이엠 팔십 무선 기타 시스템은 delay 없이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하여 라이브 공연과 연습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저가형 제품과 달리 출력이 강력해 음량이 크게 들리며 켜자마자 바로 연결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호 전송이 안정적이며 노이즈 없이 깨끗한 음질을 자랑합니다. 전기 기타와 일렉트릭 베이스는 물론 electric blowpipe 등 다양한 악기에 적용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경량 설계로 휴대가 간편하며 쉽게 장착할 수 있어 프로 뮤지션뿐 아니라 아마추어 사용자에게도 추천합니다. 이 열구동 스토브팬은 조용하면서도 효율적인 열분배를 자랑합니다. 여섯 개의 견고한 블레이드가 빠르게 열을 집안 곳곳으로 퍼뜨려 겨울철 따뜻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다소 무게가 느껴지지만 내구성이 뛰어나 실용적이며 작동도 안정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날개가 얇아 사용 전에 펴서 조정이 필요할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튼튼하고 단단해 오랜 사용에도 문제없이 작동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설치도 간편해 벽난로와 함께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입니다. 스마트 윈도우 로봇 청소기 삼 세대는 육 점 이 센티미터의 울트라 슬림 디자인과 오육공공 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효율적인 창문 청소를 제공합니다. 인터랙티브 기능과 한국어 어댑터 및 사용 설명서를 포함하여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고객들은 제품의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가성비 역시 뛰어나다고 평가합니다. 양쪽에서 분사되는 물분사 시스템은 한쪽씩 분사되지만 정교한 청소가 가능하여 가족 모두가 집안 창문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소 자국이 남을 수 있으나 반복 사용으로 충분히 깨끗해지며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집안 청소에 큰 만족감을 줍니다. 바오팽 유브이 이십일 프로 무선 복사 주파수 워키토키는 구구구 채널을 지원하며 강남 지역 도심에서 일 킬로미터 내외 사용 시 안정적인 통화 품질을 자랑합니다. 논현역과 역삼역 간 약 이 킬로미터 거리에서도 약간의 잡음은 있으나 대화가 충분히 가능한 실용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대 십 킬로미터까지의 장거리 통신이 가능하며 아이피 사십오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야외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파이브 더블유에서 텐 더블유 출력 전력과 다중밴드 주파수 지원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휴대용 무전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 투 인 일 스마트워치 디에잇은 내장된 무선 이어폰과 함께 사용하기 최적화된 아이템입니다. 이 이어폰은 자석으로 안전하게 고정되어 분실 위험이 적고 손목에서 바로 꺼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질도 가격 대비 훌륭하며 블루투스 연결도 안정적입니다. 시계 기능은 심박수 측정, 수면 모니터링, 운동 기록 등 기본에 충실하며 아몰레드 터치스크린으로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간단한 타이머와 알림 기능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한국 사용자분들이 특히 이어폰 기능에 만족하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십일 점 이육 인치 대시캠은 뛰어난 화질과 다양한 기능을 자랑합니다. 포케이 해상도와 백칠십 도 넓은 시야각으로 중요한 순간까지 놓치지 않고 선명하게 녹화할 수 있으며 듀얼 렌즈가 전방과 후방을 동시에 감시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무선 카플레이를 지원해 티맵과 유튜브 같은 앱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운전 중에도 안전하고 스마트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G센서, 움직임 감지, 주차 모니터 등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차량의 상태를 꼼꼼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터치스크린과 내장 스크린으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고 와이파이와 음성 제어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클래스 십 이상의 메모리 카드를 사용하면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저장 가능하며 삼백육십오 일 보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한 차량용 블랙박스입니다.